혼주 헤어 업스타일을 하다보면 고객의 특성 또는 취향 그리고 컴플렉스를 반영을 하다 보니 풍성한 볼륨이 빠질 수가 없는데요. 한복은 전형적인 A라인의 실루엣을 갖고 있고, 그러다보니 헤어스타일도 간결하고 볼륨이 과하지 않게 연출하는 것이 가장 잘 어울리는데, 자칫 필요 이상의 볼륨감이 연출이 되면 전체적인 실루엣과 밸런스를 해하는 요인이 됩니다. 모발의 양이 너무 많고 길이가 길면 한복 헤어스타일에서도 축소와 삭제가 필요한데, 이럴 땐 헤어망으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토대를 묶은 머리를 망에 감싸서 형태를 잡아줄 때 너무 크고 무거워질 양이라면 지금처럼 망 안에서 면적을 위아래로 넓혀주고 여러 갈래로 나눠서 결을 살려줍니다. 둔탁하지 않도록 무게감이 가벼워 보일 수 있도록, 긴 머리가 두상 전체의 부피를 살리지 않도록 질감을 아주 가볍게, 어느 한 곳에 뭉쳐지지 않도록 넓게 분포하고 여러 포인트에다가 핀 고정. 업스타일 기법을 볼륨을 띄우는 그런 기법에 집중하기보다 유연함과 텍스처 표현에 집중할 수 있도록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섹션의 크기가 크더라도 너무 덩어리로 혹은 너무 큰 면으로 움직이지 말고 갈래갈래 나눠서 넓게 분포해서, 그래서 끝처리가 아주 가볍게 처리되도록 필요 이상의 디테일 표현을 금하고 깔끔하고 매끈하게 처리하기. 오늘도 백 점짜리 업스타일 해보세요.